맞다. 나가요. 어서. 원하시는 걸 말씀해 보세요.
키르아, 늦었다. 세 사람은 떠났단다. 그만 독방으로 돌아가거라.
네? 아, 왜요?
절대 안 돼! 너 가족들 심정이 어떨지 생각이나 해본 거니? 엄마랑 가족들은 모두 널 걱정하고 네 장래를 생각해서 이러는 거야. 그런데도 넌
그래? 아, 그런데 말고.
내 말 듣지 못하겠니? 키르아, 너! 어?
어?
어? 어? 어? 키르아, 멋지구나. 언제부터 그런 냉혈한 같은 눈빛을 지니게 된 거니?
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어떻게 생각하세요? 예?
다음 이야기. 여러분 많이 기대해주세요. <laughs>